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이핑을 주위로 많이 모여주시고요. 네, 외모분들이 많으시니까 많이 붙어주시고 좌측부터 인터뷰 진행, 아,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이틴은 이천십칠 년 데뷔 이후에 이천십팔 년 성장이 기대되는 라이징 스타로 선정되기도 했죠. 네.
중앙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마이틴 분들도 너무너무 멋있으신데 시간 관계상 저희가 무대에서 멋진 모습 보도록 하고요. 네, 무대에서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좌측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